이번 시간에는 clipping mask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lipping mask의 개념과 원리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Clipping은 가위로 자르다라는 뜻이며 마스크는 가리다 또는 숨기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Clipping mask를 만들기 위해서는 clipping object와 mask object로 구성된 최소 두 개 이상의 object가 필요합니다. Clipping object는 한 개만 허용되지만 mask object는 여러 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lipping object는 마치 매우 큰 종이를 가위로 형태를 오려낸 것과 같은 효과를 담당합니다. 마스크로 사용할 object는 가위로 오려낸 형태만큼만 보여주고 나머지는 가리는 역할을 합니다. Clipping mask를 적용하기 위해 명심해야 하는 것은 가위로 자른 것과 같은 형태로 사용할 clipping object가 앞에 놓여야 하며 clipping object에서 잘라낸 형태만큼만 보여주고 나머지 숨기기 위한 mask object는 반드시 뒤에 위치해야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무언가를 숨기고 싶을 때 앞에 놓지 않고 뒤에 감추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앞과 뒤로 정렬된 clipping object와 mask object를 함께 선택한 상태에서 Object, Clipping Mask, Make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컨트롤 칠을 누르면 커다란 종이를 가위로 티셔츠 모양으로 잘라낸 것처럼 되어 잘라낸 티셔츠만큼만 mask object로 사용한 꽃 패턴을 보여주고 나머지 꽃은 종이 뒤에 숨은 것처럼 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clipping mask가 적용된 object를 outline view로 보면 숨은 mask object도 볼 수 있습니다. Object에 clipping mask를 적용하게 되면 clipping object로 사용된 object는 원래 갖고 있던 색상을 잃어버리게 되고 clipping object와 mask object는 자동으로 그룹됩니다. 잃어버린 색상을 복원하기 위해 Direct Selection Tool로 clipping object만 선택한 후 Swatches 패널에서 색상을 적용하면 보시는 것처럼 object의 경계선에 닿은 object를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형태를 clipping mask를 적용하지 않고 일일이 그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동일한 결과물을 얻기 위해 훨씬 더 많은 노력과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입니다. 이제 예제를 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clipping mask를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무늬 패턴을 선택하고 티셔츠 위로 이동합니다.
티셔츠는 오려내야 할 clipping object이고 꽃무늬 패턴은 오린 형태만큼만 보여주고 나머지는 가려야 할 마스크 object입니다. 이때 반드시 명심해야 하는 것은 clipping object가 앞에 숨길 마스크 object가 뒤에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꽃 object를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Arrange Send to Back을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Shift Control Left Bracket을 누릅니다. 티셔츠와 꽃을 함께 선택하고 Object, Clipping Mask, Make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컨트롤 칠을 누릅니다. Clipping object로 사용된 티셔츠가 원래의 색상을 잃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고 잘려진 티셔츠 모양만큼만 꽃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Clipping Mask를 적용하면 clipping object와 마스크 object는 자동으로 서로 그룹으로 묶이게 됩니다. 키보드에서 A를 눌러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색상을 잃어버린 티셔츠만 터치하여 선택합니다. Fill Color 아이콘이 앞으로 불러온 상태에서 Swatches 패널에서 원래 색상인 초록색을 클릭해 면 색상을 적용합니다. 이번에는 Stroke 패널에서 Weight Dropdown 버튼을 클릭하고 삼 포인트를 선택해 삼 포인트 두께의 검정색 선을 적용합니다. 티셔츠 경계에 맞닿은 꽃무늬가 깔끔하게 표현된 예쁜 티셔츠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clipping mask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를 눌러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파란색 원피스 오른쪽에 있는 꽃문양을 선택한 후 드레스 경계의 절반 걸치도록 이동합니다. 꽃을 원피스 뒤로 보내기 위해 단축키 Shift Control Left Bracket을 누릅니다. 꽃과 원피스를 함께 선택을 하고 단축키 컨트롤 칠을 누르거나 또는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Make Clipping Mask를 선택합니다. A를 눌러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한 후 색상을 잃어버린 원피스만 터치하여 선택합니다. Fill Color 아이콘이 앞으로 불러온 상태에서 Swatches 패널에서 원래 색상인 파란색을 클릭해 면 색상을 적용합니다. 이번에는 Stroke 패널에서 Weight Dropdown 버튼을 클릭하고 삼 포인트를 선택해 검정색 선을 적용합니다. V를 불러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원피스를 클릭합니다. 컨트롤 패널에서 Edit Contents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Clipping object에 숨은 꽃만 선택된 상태에서 Alt를 누르고 원하는 곳으로 여러 번 드래그해 꽃 패턴을 복사합니다.
원피스 경계에 맞닿은 꽃무늬가 깔끔하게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이미 clipping mask가 적용된 object에 또 다른 마스크 object를 추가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이미 clipping mask가 적용된 꽃무늬 원피스에 새로운 동그라미 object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동그라미 object를 선택한 후 컨트롤 X를 눌러 끊어서 복사합니다. 키보드에서 A를 눌러 Direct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Clipping object인 원피스 object만 선택한 후 Edit, Paste in Front나 Paste in Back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컨트롤 F나 컨트롤 B를 누릅니다. 동그라미 object가 이미 clipping mask가 적용된 object에 새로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서 V를 눌러 Selection Tool을 선택합니다. Alt를 누른 상태로 동그라미를 원하는 곳으로 여러 번 드래그해 패턴을 복사합니다. 두 개의 패턴을 마스크 object로 사용한 예쁜 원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만약 clipping mask를 해제하고 싶다면 clipping mask가 적용된 object를 선택한 후 Object, Clipping Mask, Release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단축키 Alt, Control 칠을 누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clipping mask가 해제되어 모든 object가 clipping mask를 적용하기 이전 상태로 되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방법으로 clipping mask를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색으로 그려진 모자 illustration에 clipping mask 기능을 활용해 좀 더 정교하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모자에서 object를 선택한 후 tool 패널 하단에서 Draw Inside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선택한 object의 상하 좌우 코너에 점선 테두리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Draw Inside를 사용하면 선택한 object에 직접 마스크 object를 그림으로써 clipping mask 기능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Pen Tool을 선택한 후 그림을 그리고 첫 번째 anchor point를 클릭해 path를 닫습니다.
Tool 패널에서 Stroke Color 아이콘을 클릭해 앞으로 불러온 후 None을 클릭해 색상을 제거합니다. Fill Color 아이콘을 클릭해 앞으로 불러온 후 칼라 패널에서 검정색 K의 슬라이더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 현재 색상보다 조금 더 어둡게 만듭니다. 검정색 값을 증가시키면 원래 색상보다 약간 어둡고 자연스러운 그림자 색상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선택한 오브젝트의 Clipping Mask 모드를 해제하기 위해 Tool 패널 하단에서 Draw Normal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머지 오브젝트에도 그림자를 그리기 위해 오브젝트를 각각 선택한 후 Draw Inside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전 과정과 동일한 과정을 반복해 일러스트레이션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Clipping Mask 모드에서 오브젝트를 그릴 때 clipping된 부분이 아닌 부분은 가려질 부분이기 때문에 대충 마무리를 하셔도 됩니다.
디테일이 좀 더 섬세하게 표현된 예쁜 모자 일러스트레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clipping mask를 사용하여 그림을 그리면 object와 object가 서로 맞닿을 경우 불필요한 부분을 숨겨서 경계를 깔끔하게 표현해 매우 효율적입니다. 또한 clipping mask는 일러스트레이션 작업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번 강좌에서 세 가지 서로 다른 방법으로 clipping mask를 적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방식은 숨길 마스크 object를 미리 준비해 놓았을 때 사용하면 유용하며, 세 번째 방식은 선택한 object에 추가하고 싶은 그림을 그때그때마다 직접 그릴 때 유용합니다. Object의 상황에 따라 clipping mask를 적절하게 사용하여 멋진 일러스트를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강의가 clipping mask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레이스 교수의 일러스트레이터 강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강좌를 빠짐없이 수강하기 위해 순서대로 다음 비디오를 시청해 주세요. 일러스트레이터를 배우고 마스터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